18일까지 6박 7일로 저희가 필리핀 바기오로 단기 선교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우선 영상부터 시청을 하겠습니다.
Hallelujah, Jesus I. Hey, I will dance forevermore.
Panginoon, by your love, O God, Panginoon. And thank you so much, Father Lord Jesus Christ, because you are the God, Father Lord, of love, Panginoon. We thank you so much, Father, for loving us. Lord, as we, Father Lord, came to this worship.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첫 번째 날은 이제 새벽에 도착을 해가지고 잠깐 휴식을 가지면서 했는데, 우선 저희가 이 필리핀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정말 인원적으로도 또 저희의 마음적으로도 많이 부족을 하였는데, 저희가 기도로서 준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 필리핀 선교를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잘 다녀왔고, 지금 사진이 이동하는 사진이고요. 이제 도착을 하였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이 바기오라는 지역은 필리핀에서 약간 북부에서 위치하고 있는데, 이곳이 해발 1500m 이상의 산간 지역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시원했었거든요. 17도에서 20도 정도였습니다. 근데 하필 저희가 도착을 했는데 시기가 우기여가지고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선교 이제 할 때 우비를 <laughs> 뒤집어 쓰고 그렇게 이동하는 장면이고요. 그렇게 비가 많이 왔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도와주셔서 많은 사역을 감당해 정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습니다. 그곳 친구들의 모습이고요.
네, 처음에는 이제 둘째 날부터 저희가 사역을 시작을 하는데 바랑가이 마을 초청잔치인데요. 여기가 좀 동사무소 같은 곳인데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희가 첫 번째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곳에서 찬양과 율동으로 이제 예배를 드렸고 또 저희가 준비했던 태권무, 또 격파, 쌍절곤 이런 것들로 이제 그분들하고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페이스 페인팅, 또 손에다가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작업도 함으로써 정말 저희들의 사랑을 좀 나눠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 날에는 저희가 현지 교회를 가스펠 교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상황이 매우 열악하더라고요. 교회가 굉장히 작고 막 곰팡이 냄새도 나고 화장실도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그런데 그곳에 있었던 이제 친구들은 불만 있는 그런 표정이 아니었어요. 정말 행복한 표정으로 항상 웃으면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해 주더라고요. 저희가 그곳에서 정말 많은 도전을 얻었고 정말 저희는 정말 좋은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정말 주님께 부끄러운 모습을 이제 보일 때가 정말 많은데, 정말 그곳에 가서 정말 많은 교훈을 얻었고 또 그곳에 친구들이 정말 웃음으로 저희를 대해주는데 정말 저희가 사랑을 주러 갔지만 오히려 사랑을 배로 많이 받고 왔어요. 정말 은혜도 많이 받고 사랑도 많이 받았던 그런 사역을 하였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곳에서 저희가 고린도서 13장 말씀을 통해서 그 현지에서 사역을 해주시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눠주셨고, 저희는 이것을 또 큐티 제목으로 해가지고 큐티로 이렇게 말씀 나누고, 이제 저녁 때는 같이 모여서 큐티하고 라이프 스토리라는 그 각자의 신앙적인 얘기 아니면 삶에 대해서 그런 나눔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저희가 10대에서부터 50대까지 연령층이 굉장히 폭넓은데 이분들이 같이 모여서 이런 나눔을 가지다 보니까 서로에 대해서도 정말 더 알아가게 되었고 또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정말 은혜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같이 막 열대 과일도 많이 <laughs> 맛있게 먹었고요. 또 맛있는 이제 현지 선교사님과 교제 시간을 마지막 날에 나누었습니다. 이분은 그곳에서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제자들을 양성을 해서 파송하는 그런 교회를 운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분과 얘기를 하면서 정말 도전을 많이 받았고, 정말 저희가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정말 주님께서 축복해 주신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정말 어려운 그 필리핀의 상황을 알면서 아, 저희 진짜 많이 더 노력을 해야겠다. 이대로 진짜 안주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네, 저분은 이제 일어서 계신 분이 그곳에 이제 권사님이세요. 정말 따뜻한 잠자리와 진짜 맛있는 한식을 또 매일 삼시세끼를 제공해 주셨는데, 정말 저분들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사역하시는 거 보고 정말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네, 저건 같이 사진 찍은 것이고요. 저희가 네 번째 날에는 문화 탐방을 했습니다. 5시간 정도 차로 이동하면서 필리핀 현지 비간이라는 지역을 가게 되었었는데요. 이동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은 이제 같이 그렇게 한 공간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저희가 또 막 이렇게 교류하는 게 많고 교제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서로의 그 관계가 굉장히 두터워졌어요. 그래서 같이 사진 찍은 모습입니다. 네, 많은 곳을 돌아다녔었거든요. 그곳이 비간이라는 지역은 스페인의 그 식민지였습니다. 그래서 그 건물 같은 양식을 보면은 스페인, 되게 유럽 같거든요. 그런 것도 가고 박물관도 많이 가고, 그래서 정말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저기 주황색 옷을 입은 분이 현지 그 벨 아카데미의 장로님이십니다. 저분께서 진짜 알찬 일정을 짜주시고 또 정말 좋은 시설로 저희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좋은 진짜 프로그램을 짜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잘 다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는 재정보고서인데요. 간단히 1인당 100만 원씩으로 해서 50%는 이제 항공권 하고 50%는 이제 그곳에서 사역을 하면서 드린 비용입니다. 네, 쭉 전체적으로 보시다가 이제 중간쯤에 이제 교회 재정부에서 인천공항버스, 공항에서 식사하는 거, 현지 사역비, 그리고 이제 성도님들 이제 간식 지원을 해주셨는데 정말 많은 관심과 기도와 또 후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정말 잘 다녀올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기회가 된다면은 계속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과 후원 해주시면 또 다른 곳으로 정말 기쁜 마음으로 갈 수 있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필리핀.
자, 감사합니다.
네.